혹시 어디 가시는 길이셨나요?
네, 감사합니다.
응?
이게 뭐예요, 근데? 그냥 이거 그냥 소소한 상품입니다.
어느 카페예요, 혹시?
아, 그냥 아무나.
아, 그래요? 여기 아데폰테도 괜찮고요. 카페 쿠무라나도 맛있고요. 카페 클라시도 맛있어요. 세 개 중에서 하나 가주시면 정말 감사드릴 것 같아요. 네. 그러면은 지금 예약하신 노래가 어떤 노래예요, 혹시?
이예준의
네.
아, 네.
제목이 기억이 안 나네.
이예준 갈아타는 곳?
갈아타는 곳. 네.
그래. 갈아타는 곳 틀어주세요, 그러면. 우리 남자친구분이랑 같이 오신 것 같은데.
네.
좋은 저녁, 좋은 크리스마스 이브 되시길 바랄게요.
네.
도착했나봐 이별로 갈아타는 곳. 내리기 싫은데 싫은데 자꾸 밀어내. 아직 난 혼자면 되는데 눈치 없이 졸린 척을 해보고 구질구질하게 매달려도 내려야만 하잖아. 가야 하는 정거장도 모르겠는데 지하철의 방송 소리가 날 자꾸 재촉해. 한 정거장만 한 정거장만 또 지나서 내리면 너를 잊을 수 있을 텐데. 또다시 도착했나봐 상처로 갈아타는 곳. 아프기 싫은데 싫은데 점점 더 아파. 언제쯤 웃을 수 있을까. 아픔이란 정거장을 지나서 모르는 척하고 계속 가면 네가 다시 나올까. 가야 하는 정거장도 모르겠는데 지하철의 방송 소리가 날 자꾸 재촉해. 한 정거장만, 한 정거장만 더 지나서 내리면 너를 보낼 수 있을 텐데 날 이렇게 버려두고 떠날 거면 가야 하는 정거장 좀 네가 알려줘 제발. 미친 사람처럼 매일 지하철을 타 너란 역은 아무리 찾아도 나오질 않아. 왜 없는 거야, 왜 없는 거야. 어디든 갈 수 있는데 왜 너만 없는 거야. 왜 너만 없는 어쩔 거야.
노래 너무 잘해. 진짜 너무 잘해요.